호흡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유는 상대 배우와 이제 저와 같이 호흡이 맞지 않는 순간 그 상대 배우도 다칠 수가 있고 저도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 호흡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나에게 액션은 2%입니다. 2%가 채워지지 않았을 때 사람들은 연기라고 판단을 할 것이고 2%가 채워졌을 땐 액션 연기라고 보게 될 것 같습니다.
액션은 시작이다. 시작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시작을 했기 때문에 결과가 있고 오늘의 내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고 당장 시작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주 멋지게 등장을 했습니다. 자, 오늘 이제 드디어 연극으로 떠나는 모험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드디어 끝납니다.
예! 자, 오늘도 지난주에 이어서 함께 해주신 분들은
이지수,
허인호?
고윤영.
그리고 저는 탐험가이드 현지환이고요.
탐험대장 박종욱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
지난 6강에 이어서 오늘 마지막 7강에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지난 6강에서는 이 세 분의 그간의 활동이나 발광 엔터테인먼트 활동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오늘은 본격적으로 연극으로 떠나는 모험. 오늘이 진짜 모험이에요. 네, 준비되셨죠?
오. 네.
네, 오늘은 이제 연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연기를 하는 건데 즉석에서 이 즉석 떡볶이 드셔보셨죠?
네네.
예, 그럼 바로 불 올려가지고.
즉석 떡볶이 같은 활동으로 첫 번째로 먼저 뇌구조 그리기를 준비했습니다. 뇌구조 그리기 해보신 분들 많이 있을 텐데요. 지금 자신 요즘에 뭐 고민이나 이런 것들을 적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다 같이 한번 일단 적어볼까요?
네.
자, 그러면 한 분 한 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걸 적으셨는지.
저의 뇌 구조입니다.
네, 가장 크게 중앙에 자리하고 있는 것이
네. 네, 상주단체.
네, 역시
상주단체는 뭡니까?
저희가 이번에 이제 발광 엔터테인먼트가 이제 올해 수원 SK 아트리움의 상주단체로 선정이 되어서 네, 관련해서 이제 또 신작과 이제 있을 이제 아리랑 택견과 만나다 이제 공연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네.
대부분 뭐 공연, 출장, 출근, 그리고 여기에 점으로 아주 조그맣게 퇴근.
네.
8가지 중에서 7개가 업무예요.
네.
결국 업무.
업무 아닌 게 뭐가 있어요?
업무 아닌 게 이거 4번 다이어트.
네. 네.
그것도 업무 때문에 하는 거 아닙니까?
네, 제가 이제 10월 달에 전국 체육대회 이제 경기도 대표 선발전에 선발이 되어가지고 이제 몸무게를 좀 감량을 좀 해야 돼서 네, 다이어트를 적어놨습니다.
다이어트는 뭘로 하세요?
땀뽀 있고 연출님 퇴장법을 땀이 잘잘 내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 다이어트에는 도움이 되는데 겨루기 하는 데는 도움이 됩니까 그게?
네. 네, 그게 높은 점프력을 네, 요구하는 거라서 네, 아주 하체 단련에 네, 아주 힘이 좋습니다.
네.
그럼 어떤 체급에 나가시는데요?
택견은 도, 개, 걸, 융, 모급 이렇게 나누는데 제가 이제 도에서 도계급.
아, 힘내서 <laughs> 꼭 계체량 통과 꼭 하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네.
아, 네. 그러면은 저기 사람 모양이 그려져 있어서 갑자기 생각난 건데 대부분이 업무가 적혀 있고
네.
네.
또 실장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회사의 대표님이신 우리 안 대표님에게 영상 편지 한번 갑자기 뜬금없이 한번 띄워볼까요?
네. 대표님, 네, 안녕히 주무시고 계십니까? 네. <laughs> 네. <laughs> 네. 아, 그리고 다시 한번 해도 되겠습니까? <laughs> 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발광 엔터테인먼트 실장 이지수입니다. 저희의 내 고주는 항상 업무적인 일에만 네, 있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laughs> 대표님, 저희 냅니다.
월급 좀 올려주세요. 최근 좀 정신.
네, 저는 지금 이렇습니다.
나왔어요, 여자친구.
네.
아,
오.
네.
특이한 거 이게 집 계약?
아,
네, 오늘 제가 이제 새로 혼자 살게 돼가지고.
잠깐만. 그러면은 여자친구를 사귀고
아, 거기까지 마.
그러면 이제 이렇게 나온 김에 좀 이렇게 영상 편지 여자친구한테 <laughs> 이게 기록에 남잖아요.
네.
그러니까 잘 돼야 되잖아요, 영원히.
그러네요. 그렇죠.
안 그러면 이 영상 정말 최악의 영상이 되는 건데 한번 그런 결심으로다가 이 영상 찍는 게 그 보여주는 거죠, 행동으로. 난 너랑 영원할 거야, 뭐 이런 거잖아요. 네, 한번 영상 편지 한번 날려주시죠.
며칠 되셨어요?
이제 갑자기
이거 기억 못하면 또 큰일 난다.
네,
<laughs> 아, 참고로 오늘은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건데 이 방송이 나가는 날은 다르기 때문에 좀 차이가 나도 상관없어요.
아, 예. 예, 오차가 있을 수 있죠. 예. 네네네.
네. 23일 됐습니다.
오늘로서 23일.
네.
자, 여자친구분 오늘이 며칠이냐면요. 오늘이 7월 8일이에요. 7월 8일인데 23일 됐대요.
너가 중앙에 있어.
네, 중앙에 너 있다. <laughs>
얼굴이 엄청 빨개지고 있는데 내가 날짜 기억 못하는 건 아니고 내가 지금 많이 긴장을 해서 그런 거야. 이해해주고 잘할게.
<laughs> 네, 다음 그 고윤영 씨 가운데가 비치 대장정.
가장 중앙에?
네.
아.
그건 뭔가요?
제가 요즘 가장 주로 보고 있는 업무 중에 하나인데요. 환경이 요즘 너무 이슈잖아요. 그래서 전국의 대학생들이 모여가지고 해변길을 대장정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네.
잠깐만요.
네.
그래서 비치 대장정?
잠깐, 환경이 이슈인데 대학생들이 <laughs> 해변을 대장정을 한다.
해변을 걸으면서 해안 정화 활동을 합니다.
아, 해안 정화 활동.
아, 해안 정화 활동을 우리 교육 프로그램인 우리 프로그램이 아주 취지와 걸맞는 답변이었습니다.
아, 네. 네.
두 번째는
치킨.
아,
치킨인데 지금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치킨이 두 번째로
그러면 촬영 끝나고 한번 치킨 한번 하죠. 네.
사주실 거예요?
<laughs>
세 번째는 도리, 릴라, 라니 적었는데요.
아.
제가
왜 웃으세요? <laughs> 아니, 내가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아니 그 페이스북인가? 거기에 자꾸 좋아요 눌러달라고. 근데 그 좋아요가 뭐냐면은 그거 있잖아요. 강아지 그거. <laughs> 강아지.
무슨 테리어?
무슨 테리어?
보스턴 테리어. <laughs>
보스턴 테리어 좋아요 페이지를 눌러주세요.
그냥 한 번 그냥 안 눌러고 취소를 했나? 그랬더니 다음에 또 왔어. <laughs>
자, 그러면 자, 고라니에게 영상 편지.
영상 편지.
자, 고라니는 반려견입니다. 반려견.
네. 안녕 라니야. <laughs> 알아들을지는 모르겠지만 너가 나에게 와줘서 난 요즘 너무 행복하고 즐거워. 우리 평생은 못 살겠지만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자.
네, <laughs> 박수.
네.
아, 이건 빨래인데요.
빨래 해야죠, 빨래.
제가 지금 이걸 순서대로 이거 스토리텔링을 해드릴게요.
응.
응.
내일 연차입니다.
네.
와.
그래서 집에 침대에 누워가지고 맥주를 마실 거예요.
응. 응.
근데 빨래가 걱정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음.
아, 빨래를 내일 어쨌든 하진 않겠다.
어.
네.
아, 알겠습니다.
어. 빨래는 보통 그 직접 하는 게 아니고 돌리는 거 아닌가요?
근데 빨래 넣는 게 귀찮아요.
아, 넣는 게.
넣는 것도 아니고 넘는 게 귀찮아. 와.
보통은 빨래를 넣는 게 귀찮잖아요.
그러니까 자, 뇌구조 그리기를 이렇게 해봤는데 그 다음은 뭔가요?
네, 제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모험이잖아요.
네.
그 다음에 뭔지 아직 제 머릿속에 없어요.
아니, 이제 분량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부터.
네, 자, 이렇게 뇌를 그려봤습니다.
<laughs> 아니, 이거는.
자, 지금부터 활동을 재개했는데요. 지금 가지고 있는 그 우리 뇌 구조 그림이 자기 게 아니죠?
네네. 네네네.
네. 누구 건가요?
그렇죠. 서로 바꿨습니다. 누구 거예요?
네, 저는 윤영 씨 거.
네. 그 다음에
저는 이지수 실장님 거.
네.
이지슈.
<laughs> 이지수 실장님 거죠?
아, 제 이빨이 <laughs> 막혀 있어가지고 내가 이지수 실장님.
네. 네. 네, 좋습니다.
이노 겁니다.
아, 네, 허인호 씨 거.
서로 바꿔들었네요.
자, 네, 이걸 뭐 할 거냐면 그림이 그려져 있으니까 그 써 있는 낱말을 가지고 장면을 만들 거예요.
아. 응. 아, 여기 써있는 낱말로 장면 만들기.
장면. 네. 자, 먼저 해보실 분?
인호가 먼저.
네, 아, 좋습니다.
여기에는 뭐 써있는 게 너무 다 업무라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업무하면 이제 출근을 해야 업무를 보죠.
예.
이걸 어떻게 만들어 볼 거냐. 지금 그거 뭐 이게 짜여진 게 아니잖아요.
예.
이게 모험이라는 건데, 자, 일단 일어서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시작 장면에는 이제 시작, 중간, 끝이 있죠.
네.
먼저 시작 장면, 출근과 퇴근을 시작과 끝으로 잡겠습니다. 자, 출근할 때에 어떤 우리 이지수 실장님이 어떤 모습으로 출근할지 정지 동작으로 표현해 주십시오. 하나, 둘, 셋, 찰칵. 네, 정지 동작, 정지 동작.
오.
자, 그러면 여기에 <laughs> 네, 잘 보세요.
싸우러 가요? <laughs>
잘 보세요. 자, 이 사진컷이 뭐라고 얘기하고 있을 것 같아요?
이거 또 안 치우고 갔어?
어?
이것도 안 치우고 갔어.
오.
그럼 본인 당사자가 한번 뭐 같은지.
출근 재밌다.
<laughs> 자, 그러면 이걸 직접 해보신 분은?
이것도 안 치우고 갔네.
오!
대박.
네, 이것도 안 치우고 갔네. 좋습니다.
누가 그렇게 안 치고 가요?
몇 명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네.
그러면 이제 바로바로 갈게요. 이제 퇴근하는 장면. 네, 퇴근할 때 어떤 모습으로 퇴근하는지. 하나, 둘, 셋, 찰칵! 네. 한마디 대사를 한다면?
퇴근 안 하시는 것 같은데?
그니까요. 뭐지?
당사자 직접 뭐 같습니까?
아, 내일 어떤 업무를 보지?
내일 어떤 업무를 보지? 지금 생각나시는 거 없으세요?
네, 잘 모르겠어요.
네. 자.
아, 이건 누가 두고 간 거야 또.
네.
감사합니다.
저희 이제 이런 게 캐릭터가 배어 나오는 거죠. 네. 누가 들어갔어? 누가 들어갔어? 네. 이거 솔직히 좀 더 이제 무서운 건 사실은 그 퇴근할 때가 더 무섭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네.
악감정은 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 이제 사이에 중간 장면을 만들어야 돼요.
음.
중간 장면에 뭘 할지 좀 생각하세요. 하나, 둘, 셋, 정지!
셋, 찰칵.
아, 자꾸 또 뭘, 네.
네. 이게 뭘 하는 것 같은데 지금 상상이 되십니까?
뭐 사람 때리고 그러지 않죠?
아니네요.
네.
네.
화이팅 해보자.
아, 화이팅 해보자. 아닌 것 같은데. 네, 당사자께서 한번 이게 뭔지
누가 이렇게 인사하나?
상상을 해보시죠.
한잔하자!
한잔하자. 출근을 해서 한잔을 하자.
<laughs> 그런 분 아니잖아요.
자, 예.
아, 네.
오늘 공연 끝나고 내일 휴식.
오, 이건 거의 바람이네요. <laughs> 보통 나는 공연 끝나고 연습실로 모여.
연습실로 모여.
<laughs> 어?
<laughs> 우리가 제일 많이 들은 거.
어.
야, 오늘 끝나고 연습실로 모여.
네, 그거였었는데.
아, 안타깝습니다.
자, 이렇게 정지 만들었습니다.
네, 아, 그래도 잘했습니다.
자, 여기도 시작, 중간, 끝 정지를 하는 겁니다. 이제 시작 장면이죠. 네. 자, 하나, 둘, 셋, 정지. 네, 그쪽 두 분께서 한번 달아주시죠.
상상이 안 되는데.
말풍선. 대사, 말풍선.
우리 자기 귀엽네.
아, 우리 자기 귀엽네. 네, 그럼 당사자 같으면 이런 동작은 어때 하는 겁니까? 대사로.
대사로
네.
키가 좀 크네. 약간 그런 느낌?
아, 키가 좀 크고.
아, 키가 더 커요? 여자친구가?
근데 키가 좀 많이 크긴 큽니다.
네, 그러면 직접
본인보다 커요? 본인보다?
아, 그래.
표현한 사람의 대사를 들어보겠습니다.
오빠 내일 집 계약해.
아, 여자친구한테 오빠 내일 집 계약해. 네, 네, 알겠습니다. 이게 뭐, 이게 시청의 등급을 줘야 돼요?
자, 지금 여러분은 지금 성남민예총에서 진행하는 연극 교육 프로그램 연극으로 떠나는 모험을 보고 계십니다.
교육방송. 네.
빨개지는 건가?
네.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중간 장면 한번 할까요? 두 번째 중간 장면.
순서대로.
하나, 둘, 셋, 정지. 아, 인상을 좀 쓰고 있는데요? 아, 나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대사하면 안 될 것 같.
우리 교육 프로그램이에요. 교육 프로그램이야.
아니, 이거 안 될 것 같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알겠습니다.
아, 자, 예.
네, 알겠어. 일단 들어보죠.
음란마귀 빨리 지워요.
네, 빨리 들어보시죠.
예.
대사 말풍선.
뭡니까?
더운데,
<laughs> 괜히 당사자.
네. 아, 저는 뭐 그런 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나 오늘 티 샀어.
아, 나 오늘 티 샀어.
그런 얘기는 없는데요, 여기?
<laughs> 없겠지. 예, 아, 그런데 뭐 괜찮습니다.
알겠습니다.
들어보면 되죠.
네. 아, 집 계약하고 나왔는데 너무 더운 거예요. 그래서 아, 더워. 이 장면에 하나 더.
맞아, 더웠다.
아,
네.
아, 더워.
이거 뭐 복선인가요? <laughs>
아, 자, 마지막 장면.
자, 마지막 장면 하나 남았습니다. 네, 자, 마지막 장면 생각하셨죠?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정지.
네.
<laughs> 아니, 뭐만 해도 내가 이제 조심스러워가지고. <laughs>
자, 이거는 여기 있는 것 중에서 두 가지 중에 하나네요.
네.
네.
네, 뭔가.
둘 중에 하나인데.
네. 그래도 한번 달아보죠.
네, 저는 내장탕에 달겠습니다.
말풍선. 아니, 뭘 내장탕에 달겠습니다. 대사를 해주세요.
아, 맞다.
<laughs> 내장탕에 달겠습니다. 아니잖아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뭘 맨날 죄송해.
다시 한번 보여.
예, 해줘야지. 마이크 좀 대주세요, 지금.
와, 따 맛있겠는걸?
아이고, 아이고.
네.
네, 알겠습니다.
이거 그 당사자 거는 안 들어보고 바로 들어봐도 될 것 같아요.
네. 아, 집 계약도 했으니까 flex하고 오늘 돼지국밥 말고 내장탕 먹는 날.
아, 돼지국밥보다는 내장탕이 좀 그 한 단계.
아까
네.
아, 이벤트.
이벤트처럼 먹는다고 했으니까.
비싸긴 하니까.
아, 예. 저희가 괜한 상상을 해.
Flex 하는 건데 두 개 다 안 드시고요? <laughs>
<laughs> 네.
이야, 오늘 식은땀이 많이 나네.
두 개 다.
네, 그러면 바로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한 명의 인물이 남았는데요.
네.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정지!
하나, 둘, 셋. 아싸!
아, 아싸, 말풍선 달았어요?
아싸!
<laughs> 예, 달아주시죠. 아, 잠깐 여기서부터 달아야지.
아싸, 내일. 아, 저
뭐 같아요, 말풍선?
말풍선.
아, 생각해보니까 윤영 씨가 평소에 아싸 말고 잘 쓰는 게 있어요. 아자병! <laughs> 아, 맞죠, 맞죠. 아자병!
아, 그래? 아자병. 어?
90년대 사람 같아.
아, 30 넘었으면 뭐 그런 말 써도 돼요. <laughs> 자, 뭘까요?
아자병! <laughs>
예! 내일 연차다!
아, 예, 내일 연차다. 그런 것 같습니까?
네, 저도 아싸 연차.
아짜뿅, 내 연차다. 네. 네.
네, 좋습니다.
네, 아자병.
네, 그러면은 두 번째 장면, 다음 장면 연결할까요?
아, 좋아요.
네.
네, 하나, 둘, 셋, 정지! <laughs>
아, 평소에 이러고 다녀요?
서있질 않네.
네, 자, 허인호 씨 말풍선 한번 달아주세요.
야, 이거는 조금 어려운데. 오. 빨래가 너무 많네.
아, 빨래가 너무 많네.
예.
뭐 같아요?
오, 라니.
아니, 나는 오, 치킨 왔다!
아.
<laughs> 아, 예, 현지현 씨도 한번 달아보세요.
네, 저는 맥주라고 생각했어요.
아,
맥주. 와, 시원한 맥주.
맥주. 자, 그러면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오, 라니야. 이게 집에 가면 오.
아, 예, 역시. 예, 예전에 룸메이트로 살아본 적이 있어가지고 서로 잘 알고 있는 것
네, 맞습니다.
네, 10년지기 라이벌.
같습니다. 네, <laughs> 좋습니다. 룸메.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 장면 한번 해야죠.
네.
네. 자, 하나, 둘, 셋, 정지! <laughs> 네. 아니, 빨리 정지하고 계세요.
지금 깜짝 놀랐네. 네, 이거는 뭐 자자.
진짜 놀랬다.
자자, 자자.
침대에 몸을 던지는.
아니, 설명하지 말고.
이거는 뭐 멘트가 필요 없어 근데.
멘트 필요 없어요? 멘트 할 사람 없어요? 바로 들어볼까요?
아자병!
<laughs> 빨리 주세요.
아자병!
아짜뿅 침대다.
네. 아, 이렇게 장면을 <laughs> 만들어 봤습니다.
네. 침대 위로 올라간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침대 위로 뛰어 올라간.
네, 좋습니다. 아, 이게 하도 우셨더니 눈이 아프네요. 근데 여기서 끝이냐?
그러게요. 네.
이거 장면 연결해야 됩니다.
아, 장면 연결한다고요?
이제 동영상으로 이 한 10초에서 20초짜리 동영상으로, 이거는 또 우리가 있을 때 옆에 있는 게 아니고 우리가 또 관람을 하러 <laughs> 저쪽으로 가야 됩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연결된 장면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은 우리 즉석 연극, 즉석 연기 첫 번째 무대인데요. 허인호 우리 씨가 이 발광 엔터테인먼트 이지수 실장을 그 상상으로 따라해보는 장면입니다.
네.
자, 함께 보시죠.
아, 오늘 뭐야, 누가 안 치고 갔어? 오늘 공연이니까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힘내. 힘. 그래, 오늘 공연 끝나고 오늘 공연 잘하면 내일 휴식. 야, 오늘 힘드네. 누구도 또 두고 갔네 이거. 아.
네, 이번에는 고윤영이 연기하는 허인호입니다. 함께 보시죠.
고생했어. 오빠 내일 집 계약한다. 안녕히 계세요. 오, 더워. 여기 내장탕 하나요.
발광 엔터테인먼트 이지수 실장이 전하는 룸메 10년지기 친구 고윤영입니다.
아짜뿅 내 연차다. 어머, 라니야, 엄마 왔죠? 침대다. 아짜뿅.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활동 진행을 해봤는데요. 뇌 구조 그리기를 통해서 장면 만들기를 진행해봤는데 어떠셨나요?
네, 이렇게 간단한 이제 내 구조에서 갑자기 연기로 이제 한다는 것이 어떻게 보면 새롭게 좀 연기를 배우는 것과 시작하는 거에 대해서 좀 어려움을 좀 깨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었습니다.
아, 네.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었다는
네.
네, 윤영 씨는 어땠나요?
얘기.
네, 저는 우선 지수와 인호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알고 수 있어서 <laughs> 굉장히 즐겁고 흥미로웠고요. 그리고 그 다른 누군가를 흉내내고 다른 누군가를 표현한다는 게 진짜 어렵구나라는 걸 많이 배웠습니다.
네네.
네.
아까 제가 연기해보면서 너무 이제 저희 실장님은 <laughs> 너무 약간 안 좋게 보였는 것 같아가지고.
뭐 수습하려고 들지 말고 소감을 얘기하세요.
오.
네, 네.
소감.
이제 다음에 이제 있을 연기에 대해서 좀 약간 좀 더, 네, 더 알아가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했던 연기들은 어쨌든 이제 좀 더 재미를 위해서 꽁트적인 상황들도 만들어 보기도 했고 좀 더 재미를 느끼게 하기 위해서 창작을 한 거니까 보시는 분들도 그걸 감안해서 보실 것 같고 실장님도 이해하시죠?
네.
아, 네. 실제 생활에서는 사실 그렇진
네.
네, 맞습니다.
않잖아요. 엄청 예의 바르고 선배 잘 챙기고 후배들도 또 잘 챙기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세 분과 활동 지난주에 이어서 2주 동안 활동을 했고요. 오늘로써 우리 이제 연극으로 떠나는 모험은 끝입니다.
네.
자, 그럼 이게 모자를 이제 좀 벗어볼까요?
아, 그래요?
네.
<laughs> 한 번 쓸래. 한 번 쓸래.
써? 안 돼, 안 돼? 벗으면 안 돼? 큰일 나? 어? 자, 그러면 모험은 모자를 쓴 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인사드리려고 하는데 뭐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하실 거나 뭐 홍보하실 거 있으면 홍보도 해주시고 택견 공연 보시는 관객분들에게 뭐 해주고 싶은 이야기?
네.
저희가 이제 무대에서 이제 관객분들한테 이제 호응을 유도하는데 이제 관객분들도 너무 그걸 두려워하지 마시고 무서워하지 마시고 그걸 좀 많이 같이 받아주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큽니다.
네.
네.
뭐 실장님이랑 윤영 씨도.
네. 그 전통무예 택견은 문화재로 지정되어 있기도 하고요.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에 등재되어 있는 자랑스러운 우리나라의 전통 무예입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사랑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저희 공연을 보라고 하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최고의 공연을 만들어서 여러분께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뭔 말이죠? <laughs>
또 잠깐 사이에 엄청 멋지게 얘기하려고 막 명언을 막 짜내가지고 지금 그냥 공연 보러 오세요.
아. 네.
SK 아트리움으로 9월 5일.
네, 오세요.
네, 9월 5일 날 아리랑 택견을 만나다 보러 오시랍니다.
네.
네, 멋진 공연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극으로 떠나는 모험! 고맙습니다.
네, 신나는 토요일 이렇게 촬영을 이제 마무리하는데요. 잘했다 싶은 거는 저희가 사실 이거 회의 되게 많이 했잖아요. 20번 넘게 기획회의하고 이런 프로그램 하자 저런 프로그램 하자 뭐 그런 거가 많은 도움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후회되는 거는 이거죠. 쩍벌을 안 했었어야 되는데, 쩍벌 아니 근데 뭐 다 결혼도 다 했고 그런데 그게 무슨 상관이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같은 이게 촬영하고 초대 손님 모셨던 분들과 또 이렇게 그 카메라 없는 데서도 이런 얘기 많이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모두들 고생하셨습니다. 모험은 계속 됩니다.
연극은 정말 모험인 것 같아요. 준비가 잘 되어서 촬영에 들어갈 때도 있고 그렇지 못할 때도 있는데, 뭐 그렇게 준비 상황이 어떻든지 간에 그 모험을 떠날 때의 기분은 비슷한 것 같아요. 설레기도 하고 즐겁기도 하고 그리고 한편에서는 두렵기도 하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번 신나는 토요일 촬영에 계속 임했던 것 같습니다. 이 과정이 뭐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저희도 유튜브 방송이라는 걸 처음 해봤기 때문에 너무 어렵기도 하고 지금처럼 <laughs> 말문이 갑자기 막히기도 하고 이게 촬영 물론 편집을 해서 나가곤 하지만 그런 부분들이 좀 어려운 부분들도 있었고요. 그런데도 이런 잘 어설프게 준비된 이런 방송에 함께 해주신 초대 손님들 신엘라, 정윤지, 그리고 노병유, 선한, 이지수, 고윤영, 허인호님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누구보다도 이번 방송의 촬영과 편집하느라 밤잠을 거의 한 달, 두 달 가까이 밤잠을 <laughs> 설치고 있는 전우진 감독님 너무 고생 많으셨고, 탐험대장님 그리고 저에게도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 방송을 통해서 연극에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